오늘도 주님이 주신 참으로 신나고 좋은 하루입니다. 내일것미리보는매일성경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3월 18일 월요일이지만 화요일 거 마가복음 13장 1에서 13절 마지막 날 징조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까 성전의 화려함입니다. 헤롯이 40년째 성전을 건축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이 남지 않고 다 무너떨어지리라 하니라. 디도 장군이 예루살렘의 성전을 해파했습니다. AD 70년에요. 자, 그러면 이게 한 사람이 산을 보고 있는데 가까운 미래, 먼 미래에, 가까운 미래의 성전 해파, 또 언젠가 모르지만 또 성전 해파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성전이 해파되기 전 일어날 징조입니다. 가까운 미래에 일어날 징조, AD 70년에 일어날 징조, 먼 미래, 이제 예수님의 재림 때 일어날 일들이 공통점으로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 대하여 앉았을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묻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 무슨 징조가 있으리이까? AD 70년 성전이 무너질 때 무슨 징조가 있었냐? 그리고 앞으로 예수님의 재림 때 무슨 징조가 있느냐? 둘 다 비슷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 하여 많은 사람이 미혹하리라. 디도 장군이 올 때 성전이 해파될 때 이런 일이 있었고 앞으로도 예수님이 재림 전에 이런 일이 있다는 것이죠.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돼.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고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라. 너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이 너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다섯 번째, 예수님 때문에 미움받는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회당에 매질하겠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리라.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함이라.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니라. 여섯 번째, 20년 10월 8일자 날짜 5천여 미전도 종족이 있고 19명 있다고 합니다. 크리스천 투데이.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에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딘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